하나님 나라를 소유하고 하나님 뜻을 따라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새 언약이 될 거야. 받으라 마시라 우리 주님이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이 성찬에 참여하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한 그동안 화목하지 못했던 가족, 가족들이 있거든, 또 형제들이 있거든, 동역자들이 있거든, 성도님들이 있거든, 직장의 동료들이 있거든, 그들과 화목하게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식탁 공동체에서 베풀어 주셨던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화목과 그리고 서로 사랑을 실천하라는 거룩한 명령이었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명령 따라 식탁 교제를 함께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피 한 방울 나를 위해 흘렸네. 그 피로 내 죄 씻었네. 그 피로.